아군이 당했습니다. 중입니다.
안녕하세요, 착말입니다. 어, 우선 제가 <laughs> 상대할 챔프는 야스오고, 자, 트위치 갱 왔는데 아는 척 해야 되죠. 자, 뭐야. 아니, 어, 야스오 대단한데요? 이게 웬만하면 풀 써가지고 도망갈 법한데 <laughs> 어, 싸우네요. 와. 자, 일단 이번 판은 빙결 일라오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라오이 할 때, 야스오 상대할 때 빙결 일라오이 나쁘지 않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이렇게 미니언 죽는 틈으로 어, 이끌어주면 끌 확률 높고, 자, 일단 리신이 <laughs> 저기 잠깐 보였거든요? 저기 있는데, 아니 뭐야, 이거 뭐야, 아니 이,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이은결인가? 자, 일단 밀려오는 <laughs> 씨에스를 얼마나 잘 받아 먹느냐가 라이너의 실력을 보여주는 거거든요. 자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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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, 아, 아니, 어? 빅토르가 지금 하기가 싫다고 <laughs> 하거든요? 자, 일단 미드 멘탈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일단 저희 <laughs> 토르한테 빠생 한번 날려주고, 자, 이거 육 렙, 육 렙 빨리 찍어야 되죠. 자, 이거 <laughs> 미니언, 미니언 먼저 육 렙 찍고, 아, 나이스죠. 어, 이거 이끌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니가 미니언에 막혀서 <laughs> 아깝네요. 자, 일단 저는 이제 궁이 없거든요. 나는 좀 <laughs> 어, 어, 왜 이렇게 아파? 오케이, 이 정도의 고통. 아, 어, 빨리 들어갔네. 자, 미니언, 제가 아까 말했죠? <laughs> 이 밀려오는 씨에스.
뭐야, 빅토르. 아, 겁나 하기 싫군. <laughs> 블루 언제죠? 자, 요즘 제가 보는 드라마는 아닌데 밥 잘 사주는 이쁜 누나라는 드라마 있죠. 자, 블루 잘 주는 이쁜 일라 갑니다. 근데 <laughs> 제가 그 드라마를 못 봤는데 원래 어, 빅토르 정해인이 좀 까칠한가요? 일단은 정해인이라고 생각하고 주도록 할게요. 혜인아. 자, 아, 왜 이렇게 아파? 자, 일단 손예진 닮은 일라. 자, 이제 궁 있거든요? 이제는 또 라인 밀도록 할게요. 라인 밀고. 자, 리신 이제 못 오죠? 자, 이거 뭐야. 침착하게 느려지게 한 다음 이, 아, 뭐야. <laughs> 둘 다 뭔가 화려했는데 이를 못 맞췄네. 근데 자꾸 방금 보셨죠? 이 <laughs> 제대로 했어도 장막으로 <laughs> 막혔을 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지금은 장막이 없죠. 지금 정글이랑 <laughs> 미드가 사이가 안 좋은데, 어, 이거 블루를 한 번 더 줘야 될 수 있는 <laughs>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자, 일단 저는 계속 압박할게요. 어, 야, 일라오이가 빙결 들으면, 자, 느려지게 하고. 아! 아, 지금 궁 썼으면 잡았는데. 아, 에어본 씻고 궁 썼으면 잡았는데. 아, 아쉽네. 음, 지금 <laughs> 계속 싸우고 있거든요. 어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쁜 일라가 또 출, 출동해야겠네. 자, 이거 기다렸다가.
적을 처치,
어, 어, 뭐야, 풀로 궁 되네.
적을 처치.
저거 뭐야. 어.
어, 굉장히 <laughs> 빡센데요, 이거 유령무희 나오니까. 자, 일단 그래도 방금 전에 어, 빙결이어가지고 <laughs> 목숨은 구했네요. 이거 빙결 아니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. 자, 오케이. <laughs> 이건 안 끌릴 줄 알고 장막 안 쓴 것 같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가끔씩 멀리 있으면 안 땡길, 안 끌리는 각인 줄 알고 어, 응수나 어, 야스오는 이제 장막 같은 거 안 쓰는 사람들 많더라고요. 자, <laughs> 미루 블루 뭐야 이거. 이거 먹고 블루 또 줘야 되겠어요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화를 위해서. 자, <laughs> 블루 잘 주는 일라 누나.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인사가 왜 이렇게, 아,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, 나이스. 오자마자 선빵 때리는데, 아, 이게 이가 야스오가 진짜 장막 잘 썼거든요?
적을 처치.
이게 원래 이렇게 평타 치거나 스킬 샷 쓰면서 장막 쓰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, 되게 잘했네요. 그리고 확실히 빙결 일라오이라서 이가 못 끌렸는데도 좀 나름 잘 잡은 것 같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일단은 다 잘하고 있죠. 미드도 잘하고 있고 봇도 잘하고 있고, 미드 정글이 <laughs> 사이가 좀 안 좋아서 그렇지. 자, 제가 중간에서 아주 그냥 중계를 잘했기 때문에. 자, 이제는 블루 안 줄게요. <laughs> 오케이. 아, 이건 뽀록이다. 어, 뽀록, 뽀록이죠. 자, 자, 뭐야 이거. 자, 이거 이거 빨리 지성 쳐야 됩니다. <laughs> 지, 지성. 확실히 일라오이 이 땡겨 놓으면은 궁극기 <laughs> 궁 타이밍에 아까는 눈 돌아가죠. <laughs> 제가 실수했네 이거. 오케이. 아, 이게 제 자체적으로 쉴드가 있어서 어, 뭐야 이거. 잠깐만.
약간 일단 야스오 피즈 궁 없거든요?
도저히 막을 수
오케이. 오케이.
더블 킬, 더블 킬.
오케이.
마무리.
어. 아, 나이스죠.
학살 중입니다.
어. 아, 오케이. 알겠네요. 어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.